찬송가 14장으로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14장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 하늘에 계시니 온 천하 만민 주 앞에 찬송하네. 이 천지 만물도 주 앞에 엎드려 그 거룩하신 이름을 늘 높이네. 주 언약하신 것 끝까지 지키니 저 하늘나라 향하여 곧 가리라. 주 얼굴 뵈올 때 내 맘이 기쁘고 영원히 주의 영광을 찬양하리. 왕의 왕 되신 주 하늘에 계시니 이 세상 죄악 이기신 구주 예수, 저 천군 천사들 주 옹위하고서 무성도 함께 영원히 늘 섬기네. 성삼위일체께 승리한 무리들 다 기쁜 소리 높여서 감사드려. 창조주 하나님 내 주님 되시니 주 앞에 나도 엎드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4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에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clears throat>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14장에서 요한은 새 환상을 보게 되는데요. 12장에서 13장에서 본 것과 다른 환상들이면서도 또 연결된 환상을 보게 됩니다. 용과 짐승들을 따르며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이 받게 되는 심판의 환상과 어린 양을 신실하게 따르며 박해받은 성도들이 받게 될 구원의 환상이 이렇게 대조해서 보여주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살펴보면 1절에서 5절까지는 보좌의 환상에 대한 내용이고요. 6절에서 11절까지 세 천사가 본 환상에 대한 세 천사에 대한 환상입니다. 15절에서 17절까지는 주 안에서 죽는 자들에 대한 위로와 축복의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보좌의 환상에 대한 내용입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또 내가 보니 라고 하면서 새로운 환상을 본 것을 계시해 줍니다. 이 환상은 이미 보여주었던 환상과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지만 어찌 보면 다른 각도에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린 양이 시온산에 14만 4천이 함께 서 있습니다. 시편 2편 6절 말씀에 보면 시온산이란 곳은 왕이 세워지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과 구원의 주가 되신다. 즉 최종적으로 하나님 나라와 통치자로 우뚝 서게 된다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 함께 서 있는 14만 4천의 사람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이 쓰여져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마에 이름이 쓰여져 있다라는 것은 그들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드러내는 표시죠. 이는 이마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는 대조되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보시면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듣게 되었는데 그 소리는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거문고 타는 자들이 거문고를 타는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3절 말씀에 계속 보시면 그 곡조에 맞추어서 14만 4천의 사람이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릅니다. 그런데 이 새 노래는 아무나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아닙니다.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4절 말씀에 보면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설명하는데요. 첫째, 이들은 순결한 자들입니다. 여자들과 더불어 자신을 더럽히지 않은 자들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자라는 것은 큰 창녀를 말하는 것인데, 바벨론, 그 요한계시록 쓰여질 당시에는 바벨론으로 상징되는 로마에 아마 굴복하지 않고 그 바벨론이 유혹하는 음행, 우상 숭배에 빠지지 않고 순결한 신앙을 지킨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둘째로는 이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길이라면 그 어느 곳이라 하더라도, 심지어 그 곳이 죽음으로 가는 순교의 길이라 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따른 자들을 말합니다. 또한 그들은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입니다. 처음 익은 열매라는 것은 그들이 순교함으로 순교자로서 희생을 감당했던 사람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5절 말씀에 보듯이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현실 앞에 거짓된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믿음 안에서 언제나 진실되고 순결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조금도 흠이 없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6절에서 11절 말씀에 살펴보면 세 천사의 환상이 나오는데, 6절 말씀에 보면 요한이 이번에는 또 다른 세 천사들이 공중으로 날아가며 큰 음성으로 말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 천사는 영원한 복음을 가졌는데 그 영원한 복음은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하는 복음이다라고 했습니다. 전 세계 모든 사람들 앞에 복음이 전해지는 거죠. 복음이 필요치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고, 복음이 구원치 못할 사람도 또한 아무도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구원받을 기회는 누구에게나, 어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누구에게나 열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7절 말씀에 보면 첫째 천사가 공중으로 날아가면서 큰 음성을 외칩니다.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시간이 많은 시간이 이르렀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라고, 공중에 날아다니면서 큰 소리로 메시지를 전하는 이유는 아마 가능한 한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심판의 시간이 가까이 온 상황에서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려는 아주 간절한 마음이 담겼고 회개를 촉구하는 간절한 외침이 담겨져 있는 거죠. 8절 말씀에 보면 둘째 천사가 또 그 뒤를 따라가며 외칩니다. 이번에는 새한글 성경을 보겠는데요. 이렇게 외칩니다. 무너졌네, 무너졌어. 그 큰 도시 바벨론이 한때는 격정의 포도주 곧 그 도시의 음란한 짓을 모든 민족에게 마시게 한 바빌론이.
이렇게 외칩니다. 큰 성 바벨론, 즉 로마를 말하죠. 그 큰 성 바벨론을 멸망을 선포합니다. 로마가 모든 나라를 유혹해 음행한 것, 즉 우상 숭배한 것으로 이끈 죄로 심판을 받아서 멸망하게 될 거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거죠. 9절 말씀에 보면 이제 셋째 천사가 곧 그 뒤를 따라 날아가며 외칩니다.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한다라고 했는데 아마 로마 황제 숭배하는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로마 황제를 숭배하면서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게 되면 10절 말씀에 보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 심판이 임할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그들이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는 희석되지 않은 아주 강력한 독주 상태입니다. 그 심판의 강도가 아주 강력할 것이다, 강렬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또한 회개치 않는 자들에게 내려지는 심판의 결과는 그들이 불과 유황으로 타는 고난을 당하리라 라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당하는 고난의 연기가 아주 세세토록 올라갈 것이고, 그리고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영원토록 고난을 당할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면에 15절에서 17절까지 주 안에서 죽는 자들에 대한 위로와 축복의 말씀이 주어지게 되는데요. 요한은 이제 위로의 축복의 말씀을 전합니다. 12절 말씀에 보면 성도들에게 인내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 되길 권면하는 것이죠. 예수에 대한 믿음, 여기서 예수에 대한 믿음, 헬라어로 믿음이라는 것은 피스틴을 말하는데요. 예수의 신실함을 지키는 자들을 말합니다. 예수가 어디로 가든지 끝까지 신실하게 따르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요한은 하나님의 음성이 주는 축복을 기록하는데요. 13절 말씀에 보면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지금 이후로, 즉 지금 이후로 원어로 보면 아파르티인데요. 아파르티란 말이 어떻게 번역됐냐면 틀림없이 이렇게 해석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로 해석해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틀림없이 복이 있다라고 되는 거죠.
이 축복의 말씀에 성령이 동의하며 확인해주며 위로의 말을 해줍니다. 공동번역을 보면 옳은 말이다. 그들은 수고를 그치고 쉬게 될 것이다. 그들의 업적이 언제나 남아있기 때문이다 라고 번역합니다. 즉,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키며 당하는 그 모든 고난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하늘에서 업적으로 남아있을 줄로 믿게 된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깊이 묵상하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구원받은 14만 4천 명의 성도들은 땅에 사는 동안 세상과 짝하지 않고 세상의 유혹에 굴하지 않고 끝까지 죽기까지 믿음을 지키며 고난의 자리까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의 특징은 조금 전에 살펴보셨듯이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순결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린 양 예수가 어디로 가든지 두 번째로 따르는 사람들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어떠한 유혹 속에서도 거짓되지 않은 진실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이 세 가지 특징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 어떠한 유혹 속에서도 끝까지 순결하고 깨끗한 삶, 무슨 일에서도 거짓되지 않는 진실한 삶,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일이라면 그 어디든 순종하고 따라가서 오늘 하루의 삶도 새 노래로 주님께 바쳐드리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유혹과 죄악에 물들지 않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따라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삶이 주님 앞에 정결하며 진실하게 하시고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고 기쁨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